오늘은 신개념, 신기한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좀 신선했어요. 여태까지 이런 형태의 본 적이 없어. 그리고 너무 너무 좋았어. <laughs> 뭔지 모르겠죠? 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오늘은 진짜 신기한 제품 들고 왔거든요. 짜잔! 이게 뭐냐면 바디워시고 이게 바디로션이에요. 보다시피 흔들어서 사용해야 되는 무스 타입이고요. 나 이런 제형의 워시와 로션을 본 적이 없어. OKORU 바디워시 라튤립, 오코루 바디로션 라튤립입니다. 이름처럼 라튤립의 향이 은은하게 오랫동안 퍼져요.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간편하게 분사하는 스프레이 타입의 바디로션이고요. 미끌거리거나 끈적이지 않고 두드리면 바로 흡수되는 산뜻한 제형이에요. 천연 식물 성분과 세라마이드 성분으로 즉각적인 피부 보습과 진정 효과에 좋은 저자극 제품입니다. 이 오코루 바디워시는요, 흔들어서 간편히 짜서 쓰는 쫀득한 밀착 휘핑크림 타입이에요. 샤워타월 없어도 빠르고 자극 없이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이나 여행 시에 가볍고 편리하게 휴대가 가능해요. 라튤립 바디 로션을 좀 보여드리면 흔들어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약간 미스트처럼 뿌려주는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두드리면 바로 흡수가 돼요. 끈적임도 없어요. 근데 향이 진짜 좋아. 이 오코루 라튤립은요, 바이레도 라튤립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프리지아와 튤립의 이 은은한 향이 사방으로 퍼져요. 굉장히 낙천적이고 따뜻한 느낌의 플로럴 향입니다. 로션 타입은 세 가지 향이 있어요. 라튤립, 튜베로즈, 우디 머스크까지. 저는 꽃향을 너무 좋아해서 라튤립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이 워시 또한 흔들어서 사용해야 하는 무스 타입의 제형인데요. 역시나 이 라튤립은 바이레도 라튤립과 비슷한 향으로 은은하고 낙천적인 따뜻한 느낌의 플로럴 향입니다. 그래서 샤워하는 내내 진짜 향이 너무 좋고 그 쫀득거리는 이 제형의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명품 향수로 샤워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향이고요. 이 잔향이 은은하게 남아요. 그리고 역시 운동이나 여행 시에 휴대하기 너무 좋은 사이즈이고 스프레이 타입이다 보니까 셀 걱정도 없어요. 컬러도 굉장히 핑크핑크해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Xina였습니다. 안녕!